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농약 살포를 딱 한 번 잘못한 게 큰 피해로 나타났었고요. 또 토양검정 무시하고 안 했던 게 결과적으로 이제 과비를 하게 돼서 또 어느 분의 말씀 맞다나 그게 정말 대추가 안 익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었는지, 그런 저런 걸 연관해서 생각을 하면서 우리 인력으로 안 되는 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복귀를 하고 있는데요. 뭐냐 하면은 대추 익는 시기예요. 옛날에 제가 이제 비배 관리를 거의 무시하고서 거름도 제대로 안 하고 뭐 그러고 할 무렵에, 그 무렵에는 저는 9월 셋째 주부터 대추를 따기 시작했었어요. 물론 잘 익은 상태는 아니었고, 그때는 뭐 연부가 오고 뭐 비가림 되기 전이니까 이제 열과 있는 거 미리 골라 딴다고 딸 때, 그때는 9월 셋째 주 한 20일경부터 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10월 달이나 돼야 익는다 그러는데, 저는 9월 뭐 얼마 달리지 않았었으니까 7년차, 8년차까지 뭐 대추 뭐 200kg도 못 따고 그럴 때니까, 그때는 10월 오기 전에 저는 대추가 끝났어요. 그래서 참 허무하게 그러고 있었는데, 그 9년 차에 한 400kg 따고 이제 10년 차에 한 1.5톤 작년 그 정도 했는데, 공교롭게도 대추 수확량이 늘어나면서 익는 시기는 점점점 늦어지더라고요. 9년 차에 400kg 딸 때는 10월 국군의 날 10월 1일부터 대추를 따기 시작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작년도에는 10월 한 7일, 뭐 10일경 그때부터 뭐 좀 그런 대로 따기 시작했고, 그런데 이제 올해는 10월 거의 뭐 제대로 따기 시작한 건 10월 한 15일 이후에 뭐 그때쯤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게 갈수록 뭐 일주일, 2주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늦어지는 게, 이게 단순한 기후 탓이라고 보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다른 분들도 올해 이상하게 대추가 늦게 익는다 하는 분들 많았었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마음대로 인력으로 조절할 수 없는데, 그렇게 이제 대추 익는 시기가 자꾸 늦어지다 보면은, 그동안에는 이제 예전에는 제가 처음에 대추를 심을 무렵에 대추 교육을 받아보니까 그때는 8월 15일 이후에는 대추 약을 하지 말라고 그때 그러셨었거든요. 그렇게 기억이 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한동안 이제 8월 말까지 했는데, 올해같이 10월 15일 이때쯤부터 따기 시작해야 된다면은 8월 말까지 농약을 하고서 그 뒤에 한 달 보름 정도를 약을 안 한다? 그러면 그 병충해 피해가 너무 큰 것 같더라고요. 올해도 그래서 그 노린재 피해가 의외로 굉장히 신경 무지 많이 쓰일 만큼 노린재 피해를 많이 받고요. 늦게 익다 보니까 그 나중에 그 여러 가지로 그 병충해가 많아요. 지금 이제 아직 그 따느라고 좀 확인을 못 했는데, 이런 부분에 혹시 그 유리나방 피해가 있었는지, 하여간 뭐 그 노린재뿐이 아니라 또 여러 가지 그 병충해가 나중에 저 있고 여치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뒤늦게 이제 방제가 끝난 이후에 생긴 그 충해가 의외로 무시 못할 만큼 굉장히 컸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뭐 미리 예측할 수는 없는 거지만은 이 상황을 잘 봐가면서 방제 시기도 그 잔류농약 기준 같은 걸 잘 봐가면서 좀 더 그 시기를 늦춰야 될 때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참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뭐 어디서 뭐 기준을 정해주는 것도 아니고 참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올해는 다행히 서리는 그렇게 서리까지 이제 늦어지는 바람에 좀 했는데, 그거를 우리가 예측할 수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대비도 더 해야 되겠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하여간 그 뚜렷한 결론을 내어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마감을 하게 돼서 대단히 죄송한데요. 뭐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늦었지만은 또 그 부분에 대한 연구가 계속 될 거고요. 또 그러면서 서로 이제 나눠가면서 또 좋은 결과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도 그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내일 휴일 잘 지내시면서 행복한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려 봅니다. 감사합니다.